캅의 메시지. UFO에 대한 대부분의 정보는 지구의 shift가 일어나기 전까지는 공개될 수 없지만 이 정보를 찾으려는 이들에게는 여전히 접근이 가능합니다. 플레이아디언들과의 접촉을 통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선하고 강력한 7차원 밀도의 존재들인 아크투리안이 삼각형 모양의 비행선을 운행하는 이들입니다. 그들의 비행선에는 지구 항공기의 조명과 부분적으로 섞이는 빛이 있어 이를 볼 준비가 된 이들에게는 두려움 없이 인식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군산 복합체와 deep state는 여전히 UFO는 인간이 만든 것이라는 내러티브를 유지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는 은하 연합의 존재를 감추기 위함이며 그들이 다가오고 있는 shift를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